옆에 계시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어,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 어제 있었던 일이죠. 오후 두 시 사십육 분 일본의 대지진과 쓰나미가 몰려오고 또 후쿠시마 원전이 또 이렇게 손상이 되면서 굉장히 큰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이때 마을 곳곳에 울려 퍼진 한 여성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높은 지대로 대피해 주세요. 주나, 이 주민들은 쓰나미를 눈치채지 못했고요. 쓰나미가 육지까지 몰려오는데 삼십 분밖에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확성기를 통해서 대피를 알리는 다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피하세요. 즉시 높은 곳으로 대피해 주세요. 바닷물이 시속 칠백 킬로미터 속도로 이동을 했고요. 사 미터의 거대한 파도로 돌변해서 사람들을 치고 건물들을 쳤습니다. 주민들에게 최초로 이 쓰나미 소식을 알린 사람은 동사무소 위기관리과 직원 엔도 미키라고 하는 스물다섯 살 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마이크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 경고방송을 듣지 못한 그 누군가를 위한 외침이었고, 이 경고방송을 듣지 못해서 피하지 못하다가 혹시 생명을 잃을까봐라고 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배려의 외침이었던 겁니다. 여객선, 차량, 뭐 수십 채의 가옥들이 막 쓰나미에 쓸려가고 이 방재 청사 주차장까지 물길이 다 들어왔고, 어, 이 청사 안은 다 비었고 모든 공무원들은 다 옥상 위에 대피했고, 그런 상황에서 이 엔도미키 양은 끝까지 마이크를 놓지 않고 계속해서 외쳤습니다. 대피하십시오. 높은 지대로 대피하십시오. 그것이 자기가 해야 하는 일이었고 그녀는 자기가 해야 하는 일에 그냥 충실했습니다. 실종 오십이 일 만에 싸늘한 주검이 되어서 고향 바닷가로 그녀는 시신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대피하게 했지만 본인은 그 마이크를 붙잡고 끝까지 이야기를 해야만 했기 때문에 미처 대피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살아있는 순간까지 대피하라고 외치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미우라 타쿠야라고 하는 분이 엔도미키 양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민 절반이 엔도의 목소리를 듣고 피난해서 목숨을 건졌어요. 시인 루미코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본인이 쓰나미가 된 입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목소리는 지금도 울려 퍼지고 있다. 나는 그녀를 마을과 함께 통째로 삼겨버렸지만, 쓰나미인 나는 그녀를 마을과 함께 통째로 삼겨버렸지만 그 목소리를 지울 수 없다. 쓰나미 안에마저도 엔도미키 양의 목소리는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녀는 칠천여 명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엔도미키 양의 목소리는 칠천 명의 생명을 살린 그런 생명의 소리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늘 두 가지 갈림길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면서까지, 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면서까지 나의 길을 주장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나의 주장을, my way를, 내 생각을 내려놓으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이 두 가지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오늘 아침 우리들의 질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둘 중에 어떠한 길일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나의 성공과 나의 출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자리에 나와서 나를 죽여달라고, 나의 길을 포기할 수 있도록 용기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신앙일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아마도 지금 한국교회 대세는 전자 쪽으로 보여집니다. 이대로 계속 가도 괜찮은 것인지라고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고, 어떤 것이 정말로 기독교 신앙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본질적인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둘 중에 어떤 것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그리스도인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은 어떤 일인가? 아마도 칠천 명의 목숨을 살린 엔도미키 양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었음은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성서일과는 이 우리들의 질문과 고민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 사람의 지도자였습니다. 유대 사회는 성전 중심의 사두개파 사람들, 회당을 중심으로 한 바리새파 사람들 양대 세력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 유대교 사회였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제사장 그룹이고 이 바리새파 그룹은 율법학자들의 그룹입니다. 율법의 해석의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한 권력이죠. 법을 해석해서 이것이 정의다 불의다라고 하는 것을 판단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굉장한 권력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바리새파 사람 중이었던 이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입니다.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어, 최고 종교회의 기관이고 그 당시 유대교 사회에서 사법권과 재판권을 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권력기관으로 우리가 보면 됩니다. 그는 존경받는 지도자였고 그리고 존경받는 종교인이었고 신앙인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을 잘 믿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법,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로 깊이 이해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본다면 오늘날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 굉장히 훌륭한 신앙인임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분이 무명 청년인 청년 예수를 밤중에 찾아온 것입니다. 이렇게 높은 지위에 있는 분이 아무런 직함이 없는 무명 청년 예수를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평범한 일은 분명히 아닙니다. 굉장한 질문과 아니면 질문, 굉장한 뭐 니드나 어쨌든 굉장한 사연이 지금 있어 보이지 그냥 평범한 사건이 아닌 것은 분명한 거죠. 예수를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이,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사회에서 최고의 선생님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예수님을 향해서 선생님, 디다스칼로스, 선생님이라고 불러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압니다. 니고데모가 예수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것이 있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캐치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요한복음 삼 장인데요. 이 장에서 가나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걸 알고 있죠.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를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라고 지금 인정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굉장한 지식인이고 굉장한 학자이고 굉장한 신앙인이지만 자기는 그것을 할 수가 없는 부분임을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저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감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선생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표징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그 기적을 어떻게 사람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의 사건이죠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일으시킨 사건, 하나님의 사건, 영적 사건임을 인지하고 있는 거죠. 니고데모는 인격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굉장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신앙으로, 자기의 지식으로, 자기의 권력으로 경험을 하지 못한 부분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오랫동안 자기는 율법을 연구했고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고 오랫동안 지도자의 위치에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회에 공헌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건은 자기가 도저히 경험해보지 못한, 아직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정말로 궁금해서 밤중에 예수를 찾아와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께서 일으키고 있는 하나님의 사건, 영적 사건, 하나님의 사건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당시에 질문하는 그 하나님의 사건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일어나는 사건인데, 그것은 지식으로, 지식으로, 율법 신앙으로, 사회의 평판으로, 내 사회적인 지위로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다시 나야만, 다시 나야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의 답변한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보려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려면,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하고 경험한 이후에 그 사건을 이해하려면 다시 나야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답변을 하신 겁니다. 이 다시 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킹 제임스 버전은 be born again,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 지금 다시 나지 아니하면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헬라어 성경에는 γενέσαι ἄνωθεν, 위로부터 나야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미의 본질은 이 다시 나야 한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위로부터 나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로 말씀하신 거죠. 자, 그런데 니고데모는 지금 이 다시 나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엄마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내가 다시 태어나라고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다시 태어나야 된다, 위로부터 나야 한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답을 이해를 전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엉뚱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더 설명을 하십니다. 다시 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을 의미한다. 다시 난다라고 하는 의미는 위로부터 난다라고 하는 의미고, 아노덴 위로부터 from above, 위로부터 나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고, 위로부터 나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하는 것은 성령으로 가능한 것이지, 하나님의 사건은 나의 지식으로, 나의 신앙으로, 내 경험으로, 내 사회적인 지위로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하는 통로는 오로지 성령으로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예수님은 강조하고 있는 거죠. 덧붙여서 말씀하시죠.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만이 다시 태어난 사람이고, 위로부터 태어난 사람이고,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할 수 있고 그 사건이 일어나는 현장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하신 거죠. 자, 굉장히 많이 압축이 됐는데요. 하나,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할 수 있고, 성령으로 태어나지 못한 사람은 내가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내가 아무리 성경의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도, 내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해도, 내가 아무리 십일조를 철저히 해도, 내가 아무리 새벽기도를 안 빠져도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는다면 그 무엇을 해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없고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나오고 있죠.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성령으로 태어났는가, 성령으로 태어나지 못했는가, 지금 이 문제이지. 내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가, 내가 어떤 봉사를 하는가, 내가 몇 년을 믿었나, 헌금 액수가 뭐 얼마인가, 전혀 이거하고는 별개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분명해지고 있는 거죠.
니고데모는 인격적으로 훌륭했지만, 지식적으로 훌륭했지만, 사회적인 지위가 굉장했지만 성령으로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경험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대답을 정확하게 지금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성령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죠? 그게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거듭난다라고 하는 거, 성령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거, 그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에게 또 묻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죠. 자기가 경험해 본 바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인데 이런 거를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너는 성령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니고 받아들이지 않는 거잖아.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네가 정말로 몰라? 우리 한국의 교인들이 성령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모를까요? 다 알아요. 간단하죠. 나의 영을 내놓고 하나님의 영을 내 마음에 채우는 거죠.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에 채우는 거죠. 내 이데올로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거지요. 너무나 간단한 겁니다. 모를 수가 없죠. 다 알죠. 모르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너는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잖아. 굉장한 일침을 예수님이 찌르신 거죠. 네가 가지고 있는 지식 때문에, 네가 가지고 있는 이데올로기 때문에, 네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지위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영을, 성령을 받아들일 마음이 없잖아. 이렇게 지금 일침을 가하고 있는 거죠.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네가 어떻게 믿겠느냐. 나는 너에게 하늘의 일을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일을 말하고 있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하고 있는데 너는 여전히 율법의 세계, 이성의 세계, 자아의 세계, 자신의 이데올로기의 세계, 자신의 철학의 세계, 자기 이념의 세계에 갇혀서 너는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지. 너는 신앙을 받아들일 수 없지. 네가 신앙인이라고? 너는 그냥 종교인이지. 네가 종교를 갖고 밥 벌어먹고 있는 사람이지. 네가 무슨 신앙인이야. 너는 신앙인이 아니잖아. 굉장한 일침을 가하고 있는 거죠. 신앙인과 종교인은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교인과 그리스도인은 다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 나의 나라의 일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니고데모가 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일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인가요? 나의 일인가요? 예수님의 말씀은 나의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설교는 나의 일인가요? 하나님의 일인가요? 제가 설교를 하는 동기가 나의 주장을 하기 위한, 나의 주장을 펼치기 위해서 제가 설교를 하고 있다면 이 설교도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입니다. 제가 하는 설교의 동기가 이 설교를 통해서 나의 영향력을 확장하려고 설교하고 있다면 이것은 설교여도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입니다. 주방에서 밥을 짓는 일은 하나님의 일인가요? 나의 일인가요? 그 주방을, 주방에서 하는 일을 통해서 내가 나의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밥을 짓는 거라면 나의 일일 것이고, 그 주방에서 밥을 짓는 일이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이라면 그 주방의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주방 일을 하는 분도 그래서 사제인 겁니다. 동기에 따라 다른 거죠. 내가 예배당에 나온 이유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온 일이라면 하나님의 일인 것이고, 교회에 온 일이 나의 개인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온 거라면 그것은 사람의 일이요 나의 일인 거죠. 그 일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의 동기가 중요함을 지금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 나의 일과 교회 일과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구분해야 되는 지점에 지금 와 있습니다. 교회 일이 반드시 하나님의 일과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하는 설교가 나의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것이 교회 성장을 위해서 제가 교회 성장에 맞추어서 사람들에게 막 끌어들일 수 있는 설교를 막 한다면 그 설교는 교회 일이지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은 아닌 거죠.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데 대형교회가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저는 알죠. 이렇게 설교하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오겠습니까? 불편한데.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저는 많은 사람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렇게 설교해야 된다라고 믿고 있는 거고, 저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뭐 책임을 물으신다면 제가 책임을 져야죠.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어떻게 하여 설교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세요. 그게 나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교회 일이지, 교회를 위한 교회 일이지 하나님의 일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그 교회 일이 하나님의 일과 일치할 수도 있지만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성경 육십육 권의 요약이라고 불리우는 말씀인데요. 어릴 때부터 우리가 암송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일이 뭔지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교회 일이 아니잖아요. 나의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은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셔서 모든 사람들을 살리고 조의, 영생, 기쁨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해오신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교회 일과는 다르잖아요. 우리 한양대학교에서 하는 일이 세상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면 그것은 교회 일이지만 하나님의 일이에요. 한양대학교가 하는 일이 세상의, 세상을 구원하고 세상의 생명을 살리는 일과 관계없는 거라면 그거는 그냥 교회 일일 뿐인 거죠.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교회 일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마지막 본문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신 것은, 아니 하나님이 직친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은, 하나님이 그동안 쭉 해오신 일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렇다면 내가 하고 있는 신앙적인 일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한양대학교가 하는 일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틀림이 없이 하나님의 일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구원하는 것과 관계없는 거라면, 세상을 구원하기는커녕 세상을 정죄하고 세상을 미워하고 세상을 사랑하지도 않고 세상을 판단하는 일이라면 아무리 좋은 일을 우리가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나의 일이거나 교회의 일이지 하나님의 일은 아닌 것이 틀림이 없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일을 원하실까요? 니고데모가 질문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일, 하늘의 일, 그 일을 사람들이 동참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일주일 동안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 되어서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거룩한 사람으로 한 주간을 복되게 영생의 기쁨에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아침을 주시고 주님 앞에 나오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 앞에 엎드리는 마음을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영생의 기쁨과 구원의 기쁨이 있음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복된 한 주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